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우리는 김애란 작가의 아주 인상 깊은 단편 소설이죠. 도도한 생활을 함께 깊이 있게 읽어볼 텐데요. 이 소설 제목처럼 과연 도도한 삶이란 뭘까? 그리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인간이 지키려고 하는 그 존엄성이란 무엇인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이야기 속으로 한번 푹 빠져 들어가 보시죠. 자, 본격적으로 작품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 하나만 던져보고 시작할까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요. 만약에 정말 모든 걸 잃을지도 모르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놓인다면 여러분이 마지막까지 지켜내고 싶은 단 한 가지는 뭘까요? 이 질문을 마음속에 딱 품고 소설을 따라가면 아마 이야기가 훨씬 더 특별하게 다가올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작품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요, 정말 서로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두 가지, 바로 반지하 방이라는 공간과 그 안에 놓인 피아노의 만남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어색한 조합이 과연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한번 보죠.
자, 여기 화면에 정리된 내용 좀 보세요. 이 소설의 배경이 되는 공간의 특징들이죠. 서울 변두리, 반지하, 곰팡이. 아, 이 단어들만 봐도 어떤 분위기일지 딱 감이 오지 않나요? 이곳은 그냥 가난한 집, 이게 끝이 아니고요. 햇빛이 잘 들지 않는 것처럼 희망이 보이지 않는 주인공의 암담한 현실과 내면을 상징하는 아주 중요한 장치입니다. 이런 어둡고 축축한 곳에서 두 자매가 힘겹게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소설의 가장 중요한 갈등이 시작돼요. 보세요. 한쪽에는 가난, 습기, 곰팡이 이런 단어들로 대표되는 반지하의 현실이 있습니다. 너무나 현실적이고 절망적인 공간이죠. 그런데 그 정반대편에 그 공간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피아노가 떡하니 놓여 있어요. 이 피아노는 좋았던 과거, 희미한 희망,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을 상징하는 물건이거든요. 작가는 이렇게 전혀 다른 성격의 두 가지를 한 공간에 일부러 부딪히게 만들어서 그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피아노가 그냥 음악을 연주하는 악기나 비싼 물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어머니의 희생과 사랑이 고스란히 담긴 유산이고요. 또 현실이 아무리 나를 짓눌러도 나라는 존재의 가치와 존엄성을 지켜주는 마지막 보루, 네, 바로 자존심 그 자체인 셈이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인공이 처한 현실을 조금만 더 자세하게 들여다볼게요. 이런 환경 속에서 주인공은 과연 어떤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을까요? 소설 속에서 주인공이 가장 간절하게 바랐던 게 뭘까요? 뭐 대단한 게 아니었어요. 바로 이 한 문장. 나는 어서 학교에 가고 싶었다. 여기에 다 담겨 있죠. 그냥 남들처럼 대학생이 되어서 캠퍼스를 걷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평범한 관계를 맺는 것. 우리에겐 너무나 당연해 보이는 이 소박한 일상을 간절히 꿈꿨던 겁니다.
하지만 주인공의 현실은 어땠죠? 방 안에 갇혀서 마치 기계 부품이라도 된 것처럼 타자만 치는 삶이었어요. 사람하고는 교류가 없고 가전제품하고 대화하는 모습은 이 친구가 얼마나 외로운지를 정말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죠. 특히 이 마지막 문장, 우리의 청춘은 너무 환해서 창백해져 있었다. 이 역설적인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가장 빛나고 화려해야 할 청춘의 시기가 오히려 아무런 색깔도 생기도 없이 하얗게 바래져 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 얼마나 아픈 표현인가요?
이렇게 숨막히는 침묵 속에서 드디어 어떤 소리가 그 정적을 깨뜨립니다. 아주 작지만 아주 의미 있는 반항의 시작이었죠.
집주인과 했던 피아노를 치지 않겠다는 약속은 주인공을 억압하는 현실의 족쇄 같은 거였어요. 하지만 억눌린 욕망은 언젠가 터져나오기 마련이잖아요? 한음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이 혼잣말은 금기를 깨고 싶은 주인공의 내적 갈등, 그리고 소리를 통해 자신의 존재를 아주 잠깐이라도 확인하고 싶은 그 작은 소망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여기서 작가는 집주인의 이중적인 모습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부조리함을 꼬집고 있어요. 위층에서는 공사한다고 망치질 소리가 하루 종일 시끄럽게 울려 퍼지는데 아래층 반지하에서는 아주 작은 피아노 소리 하나조차 용납되지 않는 거죠. 이건 단순히 시끄럽다, 조용하다의 문제가 아닌 겁니다. 힘 있는 사람은 얼마든지 소리를 내도 되지만 힘없는 사람은 숨소리마저 죽이고 살아야 하는 이 부당한 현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치인 거예요.
결국 큰 용기를 내서 누른 단 하나의 도 소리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 정리된 흐름처럼 그 소리는 나방처럼 잠깐 방안을 떠다니다가 곧바로 집주인에게 발각되고 말죠. 주인공은 결국 거짓말을 하고 다시 침묵 속으로 숨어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피아노를 칠 수 없게 되니까 휴대전화 버튼을 눌러서 그 아쉬움을 달래는 마지막 모습. 아, 이것이야말로 그녀가 처한 억압적인 상황과 그 간절한 소망 사이의 거리가 얼마나 먼지를 가장 안타깝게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는 클라이맥스, 가장 극적이면서도 우리가 절대 잊을 수 없는 그 장면으로 달려갑니다. 모든 것이 물에 잠겨버린 그날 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리고 바로 그날 밤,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냥 비가 아니에요. 폭우가 쏟아집니다. 지금까지 주인공의 내면적 고통을 상징했던 이 축축한 반지하라는 공간이 이제는 그녀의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한 현실적인 재앙으로 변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시커먼 빗물이 방 안으로 콸콸 밀려 들어와서 무릎까지 차오릅니다. 내게 소중했던 모든 물건들, 그리고 무엇보다 내 자존심이었던 그 피아노마저 흙탕물에 잠겨버리는 절망의 순간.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주인공이 어떤 행동을 하죠? 도망치거나 소리 지르는 게 아니었어요. 아주 조용히 피아노 앞에 앉습니다. 이 소설에서 가장 빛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는 편안하게 피아노를 연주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 편안하게라는 단어에 별표를 딱 쳐야 돼요. 이건 모든 걸 포기했다는 뜻이 절대 아니에요. 역설적이게도 내 모든 것이 사라질 바로 그 순간이 되어서야 비로소 집주인 눈치도 세상의 억압도 신경 쓰지 않고 온전히 자기 자신만을 위한 연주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것은 절망에 맞서는 가장 아름답고 가장 도도한 방식의 저항이자 자기 구원의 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이 소설의 제목인 도도한 생활이 과연 뭘 의미하는 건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드디어 이 소설의 핵심, 제목, 도도한 생활이 가진 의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제목은요, 정말 기가 막힌 중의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첫 번째 의미는 말 그대로 피아노 음계 도가 반복되는, 즉 음악과 예술이 함께하는 삶을 뜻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 한자어 도도, 엄안하다, 즉 가난과 절망이라는 현실 앞에서 고개 숙이지 않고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는 그 당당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정말 작가의 언어 감각이 뛰어나지 않나요? 결론적으로 말해서 빗물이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그 절망의 한가운데서 피아노를 연주하는 행위야말로 주인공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삶의 의지 표현이었던 겁니다. 가장 비참한 순간에 가장 아름다운 방식으로 자기 자신을 지켜내는 것, 그게 바로 작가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도도한 생활의 진짜 의미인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처음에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네요. 소설 속 주인공에게 그것이 피아노였다면 여러분의 삶을 어떤 상황에서도 도도하게 지켜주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 소설을 다 읽고 나서 여러분 각자의 삶에 있는 소중한 피아노는 무엇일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